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피씨 스팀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오구와 비밀의 숲. 카카오 이모티콘 인기 캐릭터인 아기오구를 통해 top view 시점으로 모험을 떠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귀여운 캐릭터들과 이백오십 개 이상의 지역을 탐험하며 적을 물리치는 요소와 수수께끼들을 풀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낚시, 세공, 채집, 요리 등 길을 찾고 아이템을 찾는 등 무난한 요소가 많으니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오구와 비밀의 숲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 사이클, 생존에 중점을 둔 도시 건설 게임으로 종말을 불러온 몇 차례의 폭발로 혼란에 빠진 인간 사회를 성장시켜 나가셔야 합니다. 자유로운 그리드 기반 디자인을 사용하여 정착지를 건설하고 확장시킬 수 있으며 자원을 모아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자연재해 등의 고난을 이겨내고 엔피씨들의 기본적인 요구 사항들을 처리하며 도시 건설을 할 수 있으니 할만한 도시 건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뉴사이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섀도우 택틱스 블레이드 오브 더 쇼군. 에도 시대의 일본을 배경으로 한 하드코어 전술 자맹 게임입니다. 치명적인 전문가로 구성된 팀을 조종하여 수십 명의 적 사이로 몰래 잠입하는 게임으로 웅성한 성이나 설산의 승원 등 다양한 곳을 잠입할 때마다 알맞은 접근 방법을 찾아내셔야 합니다. 난이도가 높다는 평가가 많으며 스토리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전략적으로 잠입하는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섀도우 택틱스 블레이드 오브 더 쇼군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퓨리 언리시드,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단순하면서도 로그라이크 요소와 경험치를 통해 스킬을 레벨업하는 게임입니다. 근접 총기 스킬 수류탄을 먹어가며 스킬 레벨의 존재로 반복 플레이를 유발합니다. 콤보가 중요해 끊임없이 전투를 이어가는 재미가 있으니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퓨리 언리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라스트 플레임, 빌드 생성 전략, 그리고 플레이어의 의사결정에 초점을 맞춘 로그라이크 자동전투 게임입니다. 매판 플레이할 때마다 자신만의 빌드를 만들어 높은 난이도를 클리어하거나 여러 도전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육십여 명이 넘는 영웅들과 삼백 개가 넘는 아이템, 그리고 여러 유물들을 활용해 새로운 도전을 진행하실 수 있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전략적인 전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auto battler 게임의 전술을 강화시킨 느낌이고 싱글 오토 체스와 비슷하다는 평가가 많은 편이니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라스트 플레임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잉쿨리나티, 중세 필사본 스타일의 잉크 전략 게임으로 그려진 낙서들에 기반한 특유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턴제 게임입니다. 살아있는 잉크를 통해 살아 움직이는 그림을 창조하며 다른 잉크리나티들과 대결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일 대일 턴제 전략으로 게임 내 잡다한 요소가 있어 어느 정도 머리를 써야 하는 게임이니 할만한 턴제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잉쿨리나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일드 우즈, 협동 중심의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용감한 고양이 캐릭터가 되실 수 있고 숲속을 여행하며 마차를 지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낮에는 자원을 수집하고 마차를 업그레이드하며 밤에는 몰려오는 도적과 토끼 오소리 등 적으로부터 마차를 방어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번 새로운 맵과 적들이 등장하여 매판 새로운 느낌과 신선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캐릭터와 업그레이드를 통해 플레이어의 취향에 맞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할 때 최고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팀워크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니 복잡하지 않은 조작감을 가지고 있는 로그라이크의 재미를 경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그 제네시아, 로그라이크 요소와 탄막 슈팅이 결합한 뱀서라이크 게임입니다. 스테이지를 진행하며 강력한 능력과 아이템을 수집하게 되며 이백 종 이상의 독특한 스킬과 육십여 종의 무기를 선택하여 나만의 무적 빌드를 만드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입니다. 해금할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 이로 인해 금방 질리게 되는 뱀서류의 단점을 보완하였습니다. 풍부한 선택지와 업그레이드를 통해 매판 새로운 전략을 구사하실 수 있어 지속적인 리플레이 가치를 제공하고 있으며 저렴한 가격 대비 많은 콘텐츠를 즐길 수 있어 가성비도 좋습니다. 정식 출시 이후에도 다양한 업데이트와 콘텐츠를 추가하고 있으니 전략적인 선택과 업그레이드 시스템으로 매판 새로운 플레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로그 워터스, 해적 선장이 되어 항해를 시작하는 턴제 전술 게임입니다. 자신의 동료가 되어줄 선원을 모집하고 습격해오는 적들을 함대 전투나 해상 전투로 전략적 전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습격마다 장비와 아이템이 초기화되지만 선원 선박 선장의 업그레이드는 영구적이라 성장시키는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포획당한 심해의 괴물을 풀어줘 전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턴제 전투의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이니 로그 워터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티잔 티디, 혼돈의 군도를 정복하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탑과 장애물을 만들어 몬스터들을 처치하며 네 명의 원시 타이탄과 사십여 종의 미니언을 정복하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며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하니 할만한 타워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티잔 티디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드 베인, 제이알피지의 감성과 소울라이크를 결합한 듯한 게임으로 기존 가시터 시리즈에서 보여줬었던 특징들이 녹아있어 다소 애매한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한 소울라이크 게임입니다. 캐릭터 꾸미는 재미가 있고 스킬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 정가에 사기엔 다소 아쉽지만 할인율이 높을 땐 가성비 게임이 되실 수 있으니 코드 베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에모, 디지털 보드게임과 tabletop RPG가 융합된 작품입니다. 실제 tabletop RPG를 브이알 보드게임처럼 구현한 느낌이 들며 플레이어는 미니어처 캐릭터를 조종하여 던전을 탐험하고 몬스터와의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물을 획득하고 목표를 달성하게 되며 전투는 카드 기반 스킬 시스템과 턴제 전략 요소가 중심이 됩니다. 가디언, 헌터, 소서러, 어쌔신과 같은 다양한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고 각 클래스는 고유의 능력 카드와 체력 그리고 스킬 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 턴에 두 개의 행동을 진행할 수 있고 주사위 기반 명중 여부를 통해 전략성과 랜덤성이 조화롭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티알피지 감성을 좋아하시거나 보드게임 협동 전술 게임을 선호하는 유저라면 턴제 전략의 보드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 식민지 해병대를 지휘하며 대규모 오픈 레벨에 침투하는 액션 게임입니다. 다양한 클래스로 파티를 구성할 수 있으며 고유 능력과 장비 등으로 병사의 레벨을 올리고 전문화시킬 수 있습니다. 에스에프 공포 스릴러를 체험할 수 있게 특유의 분위기를 잘 조성하여 에일리언 시리즈를 좋아하신다면 취향 저격하실 수 있습니다. 전투 시스템도 완성도가 높은 편이니 에일리언 시리즈를 즐겨보셨다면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이어 프론티어, 플래닛 베이스 건설과 농업 경영을 결합한 독특한 플레이를 제공하는 오픈 월드 농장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미지의 외계 행성에 정착하여 농사를 짓고 다양한 자원들을 수집하며 농업을 통해 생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픈 월드로 구현된 행성을 모험하실 수 있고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협력할 수 있는 co-op 모드까지 지원하고 있으니 할만한 오픈 월드 농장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라이트이어 프론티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체인드 에코즈, 고전 명작의 제이알피지의 느낌을 잘 살린 게임으로 일 인 개발로도 화제가 되었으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매 전투마다 에이치피와 티피가 회복되는 시스템으로 보다 편의성이 좋아 누구나 쉽게 시작하실 수 있으며 맵 곳곳에 숨겨진 기믹과 보물상자와 같은 퍼즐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턴제라는 다소 호불호가 갈리는 전투 시스템의 약점을 오버드라이브라는 독특한 시스템을 추가하여 이를 극복하고 있으니 할만한 제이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체인드 에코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즈 고어 앤 카놀리 투, 복고풍 그래픽과 흥미진진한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전작에서 이어지는 코미디 요소와 폭력적인 전투가 매력적이며 카툰 스타일의 투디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부드럽고 유쾌하여 폭발, 총격, 다양한 액션들이 만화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무기를 활용해 적들을 물리치고 빠른 페이스의 속도감 있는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독특한 그래픽 스타일이 결합된 고전적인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건즈 고어 앤 카놀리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 레니게이드, 로그라이크 턴제 알피지류 게임입니다. 제국에 침략당한 평행 우주에서 넘어온 로봇이 본 우주에도 제국이 침략할 것을 경고를 시작으로 반란군을 조성하여 제국을 격파하는 게임입니다. 도트 그래픽으로 구현된 것이 매력적이며 훌륭한 배경과 타격감을 느껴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 전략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타 레니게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즈 오브 퓨리, 레트로 게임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된 run and gun 게임과 메트로베니아 장르를 결합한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메탈슬러그와 유사한 그래픽과 외형을 가지고 있으나 단순한 액션에 그치지 않고 어드벤처 요소와 메트로베니아 시스템을 결합하여 탐험과 전략적인 플레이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게임 내 다양한 무기와 스킬을 통해 전투의 다채로움을 추가하였으며 적의 패턴과 환경 요소를 활용한 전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 디자인 또한 레트로한 감성을 잘 살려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아찔한 run and gun 슈팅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메탈슬러그 감성을 조금 첨가한 매력을 경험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스핀 히어로, 스핀을 돌려 자신의 운명을 시험하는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입니다. 선택 하나하나가 중대한 결과를 불러오는 무작위 생성 스테이지를 진행하실 수 있으며 백이십 개 이상의 문양을 수집해 자신의 덱을 강화하고 시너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개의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해 자신의 능력과 스타일을 활용하고 강력한 보스를 상대로 자신의 실력을 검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대의 게임이고 킬링 타임으로 즐기기 좋은 게임이니 스핀 히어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 맨즈 스카이, 클래식 에스에프 속 모험과 상상에서 영감을 받은 에스에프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끊임없는 위험과 액션이 가득한 은하계를 선보이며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유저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진영별로 영토 싸움을 벌이며 해적들은 약탈을 일삼고 경찰들은 현장을 주시하는 등 은하계에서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 할만한 에스에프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 맨즈 스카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트맨 아캄 나이트, 아캄 삼 부작 시리즈의 최종화를 플레이하며 완벽한 배트맨이 되실 수 있습니다. 배트모빌의 도입으로 플레이어는 고담시 전역의 거리를 누빌 수 있고 고담시 상공을 활공하며 가장 완벽한 배트맨이 되실 수 있습니다. 시리즈 특유의 유연하고 타격감 있는 격투 시스템을 유지하였으며 어두운 그늘에서 적들을 하나씩 제거하는 배트맨의 상징적인 요소와 타이밍과 반격 도구 활용을 통한 전투를 펼쳐보실 수 있습니다. 날씨, 조명, 분위기 등 환경적 연출이 매우 좋은 편이고 배트맨을 증오하는 정체불명의 군사 빌런 아캄 나이트가 등장하며 고담시의 몰입도 높은 오픈 월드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 중심의 스토리텔링과 심리극을 좋아하는 유저나 액션 어드벤처 및 오픈 월드 게임을 좋아하시는 플레이어분들이라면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네세스, rpg와 크래프팅이 곁들여진 샌드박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테라리아 림월드와 같은 게임들이 섞여있는 게임으로 좋은 맛들이 섞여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건설 및 퀘스트를 진행하며 무한히 단계적으로 생성되는 세상을 누비고 점차 정복해 나가 괴물이나 우두머리와 전투도 펼칠 수 있습니다. 할만한 샌드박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네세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빅 앰비션즈, 소규모 사업을 창업하거나 거대 기업을 구축하는 등 원하는 방식으로 무일푼 젊은이에서 최대 기업 경영자로 성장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상점, 슈퍼마켓, 카페, 법률사무소 등 조그마한 사업으로 시작 후 사이즈를 점점 늘려나가실 수 있으며 점점 늘어나는 직원들로 인해 관리가 힘들다는 평도 있습니다. 부자가 되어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빅 앰비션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슬레이 더 스파이어, 카드게임이라는 장르와 로그라이크가 곁들여진 게임으로 독창적인 덱을 만들어 기이한 적들과 조우하며 첨탑을 정복하실 수 있습니다. 첨탑은 도전할 때마다 변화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매판 새로운 적들을 만나 플레이어가 선택해야 하는 카드들도 달라집니다. roguelike deck building의 뿌리라는 평가도 많은 편이니 roguelike deck building에 입문하고자 하신다면 슬레이 더 스파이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레전드 오브 텐딩, 대만의 전설적인 의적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액션 게임입니다. 고전적인 플랫폼 액션과 적을 물리치며 나아가는 beat 'em up 장르를 결합한 게임이며 대만의 역사적 인물을 기반으로 하여 다른 문화적 요소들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각 레벨마다 등장하는 보스 몬스터를 상대로 패턴을 파악하며 공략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몰입도 있는 스토리와 미술 스타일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니 사이드 스크롤링 액션의 재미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더 레전드 오브 텐딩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